보세요.
어, 뭐야? 뭐래? 나 원래 나 원래 나 어, 어 저기 있는데 왜 나 왜 여기 있지?
다 부서졌네.
왕자이즈가 춘춘하네.
음, 어, 부서졌다.
왕자이즈가. 어, 그렇다.
어, 어, 또 났다, 살았다.
오, 오, 샀다. 어,
또 어디로 가는데?
그냥 안으로 들어갔는데, 어, 서인자인다?
못 들어가는데?
응, 응, 서인자 맛있지?
문이네, 문.
여기로 들어가.
응. 안 보이는데?
여기잖아. 나 죽어야겠다, 너.
죽여야 되네.
어, 안 돼. 어, 나 체력 없는 거 없다, 여기. 체력이 없어, 여기.
생명 많이 있는데.
어, 그러네.
응, 응.
이만큼 있다. 어, 디스마트 왼쪽.
옆으로 가야 되네.
아! 나, 오, 오, 아!
계속 뛰는, 어, 죽었다.
오.
응,
오, 나 이거 엄청 많이 먹었다.
응. 또 생겼네.
여기 보면은, 엄마 이거 보이지?
응,
이거 보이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그냥 배가 만들어진 거야.
음. 그럼 배 또 만들어야지, 또.
근데 아직, 아직,
튼튼하게.
이거. 이걸로.
응,
이거는 아이스 블럭이야, 아이스 블럭.
음,
흉터가 삼, 삼으로 써있다, 삼.
음,
이만큼이야.
음,
누르면 안 돼. 그러면 터져.
음,
잉. 어, 좀 줄여야겠다. 어, 좀 줄여야겠다. 이렇게.
음,
이게 많이 있으니까, 많이 있으니까 괜찮아.
음, 음,
와, 왜 소리가 안 들려?
음. 뉴스 껐어.
왜? 소리가 너무 커서?
응, 응, 재우, 재우 거 보려고, 재우 거 보려고.
마, 소리 커.
재우 거 보자. 재우 거. 나중에 하고. 엄마 나중에 하면 돼. 재우 거 보자.
오, 아이스 블럭 여기 꼈다. 다시 없애고. 됐다. 엄마, 이것 봐. 배 완성.
<gasps> 우와, 잘했네.
그리고, 요, 이렇게 의자를 놔면, 이거.
더 튼튼하게 해야 되나? 응,
의자에 놔서. 이게 조종하는 의자거든.
응,
조종, 이거 변기잖아. 변기는 초, 어, 음, 돌 초기해도 돼.
응, 응.
아까 봐봐. 봐. 어휴, 번개 없어졌다.
오.
아, 번개 저기 있다.
응.
번개 없애.
응.
이 번, 이 번.
이 번.
아니, 삼, 일 번. 일 번으로 해서 여기 번개를 여기다가 설치해서 봐.
응. 응.
이렇게, 이렇게 하얀 게 나와.
응.
이렇게 파란 게 나오고,
응.
아까 내가 아까 말한 자 말아, 어, 나가 봐봐, 돌.
응. 응.
이렇게 하면,
이건 준 거, 이 가해, 이건 뭐야?
어?
보호막이가. 보호막?
아니, 이거 파란 거 뭐냐, 뭐냐고?
응.
뭐냐면, 말어, 전, 전기인데, 봐봐.
전기?
응, 근데 전기인데, 이거 봐.
응. 응.
정, 요걸로, 돌, 이거 봐.
응. 응.
대박. 돌 이렇게 파괴해.
응. 보호막이네.
응, 보험하기.
보호막.
보호막.
응. 재우 보호해주네.
응, 보해줘서,
응.
이렇게 상자들, 금, 태극기라고 해서 이렇게 간대.
응. 응.
이거 조종하기야, 이거 봐.
응.
조, 조종해, 이렇게.
응.
뒤로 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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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이렇게 뒤로 간대.
응.
좀, 이렇게.
보호막이 다 뿐 거네.
아닌데? 뭐, 붕어졌어.
응, 없어졌다.
어, 이거 한 번, 한 번 쓰게 해서 하나봐.
이제,
한 번, 한 번 쓰다가 이제 그만하나봐.
음, 음, 신기하네.
네. 뭐야, 이거 괜찮아.
음.
엄마, 이거 괜,
응, 음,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선우? 엄마, 이거 왜 그래?
끊겼네.